토요타 알파드고요. 알파드 모델도 이제 계약하시게 되면은 한 달 이내에 출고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뭐 계약하신다고 해서 뭐 다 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, 이제 뭐 알파드 같은 경우에는 중국인도 구매 못 하시고요. 이제 뭐 수출업자도 구매 못 하세요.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. 뭐 조선족, 뭐 중국인 요로 아예 구매 못하게 막아놔서 이제 뭐 출고 일반적인 고객들 분들만 좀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스마트 운용 리스 그거 사용하셔야지만이 리스 무조건 쓰셔야 되고요. 스마트 운용 리스라고 이제 스마트 리스를 쓰셔야지만 뭐 한 달 이내 바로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리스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리스를 안 쓰시게 되면 이제 뭐 배정도 늦고 이제 출고 받으시려면은 뭐 한 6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무조건 리스 쓰시는 게 또 가장 좋고요. 금융 리스 안 돼요. 운용 리스예요. 금융 리스는 할부로 똑같은 거니까 금융 리스는 안 되고 무조건 운용 리스입니다. 알파드도 이제 프레셔스 메탈, 저 은색이랑 이제 회색 사이에 있는 색깔이 또 추가가 돼서 그 색깔도 굉장히 또 출고가 빨라졌고, 그리고 시트도 검정색에서 진한 브라운 시트로 또 늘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조금 넓어졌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뭐 이렇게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요. 또 보기와는 다르게 또 실내에선 또 공간이 굉장히 또 넓죠. 앞에도 굉장히 또 길어 보이고, 뭐 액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, 이제 렉서스에 들어가는 뭐 이 인터페이스라든가 변속기도 들어가고요. JBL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, 스포츠 모드는 변속기만 스포츠 모드가 있고, 이제 뭐 드라이브 모드에는 스포츠 모드가 없고요. 그리고 뒷좌석 문은 요걸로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. 굳이 이 버튼 안 사용하셔도 이 버튼으로만
미쳤나?
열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스카이 라운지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위에 버튼으로도 여실 수가 있고요. 선루프는 이제 옆으로 열리고요. 이것도 양쪽 분할용으로 열리고요.
저긴 타도 돼?
그리고 진짜 이 트렁크 여는 버튼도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요.
특히 이 테일 램프는 또 야간에 보실 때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이런 테일 라이트는 또 본 적이 또 없는 것 같아요. 정면에서 보면 좀 넙대대해 보일 수 있는데 보시면은 스포일러도 이렇게 있고요. 은근히 또 날렵해 보입니다. 보통 계약하시게 되면은 한 달 이내는 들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스마트 운용 리스만 가능해요.